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그티비 정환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여름철 살짝 섹시하면서도 street한 느낌으로 입기 좋은 반팔 스타일링 코디 모음인데요. Don't mind anything 이라는 의미를 담은 도미넌트만의 감각과 색감을 살린 티셔츠 맛집이라고도 소문난 도미넌트 이번 여름 컬렉션 제품들을 활용해 준비해봤습니다. 개인적으로도 너무 좋아하는 브랜드라서 구독자분들에게도 추천드리고 싶어서 구독자 선물 이벤트까지 준비했으니까요. 더보기란 확인하셔서 선물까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해볼까요? 가장 먼저 보여드릴 코디는요, 도미넌트가 가지고 있는 특유의 street한 느낌을 살린 코디인데요. 상의로는 기본 흰색 티셔츠와 함께 티셔츠 후면에 레드 컬러로 들어간 프린팅이 매력적인 charcoal 컬러의 오버핏 티셔츠를 layered해서 착용해줬고요. 하의로는 전면 무릎에 들어간 패치와 옆면 carpenter 디테일이 포인트가 되는 carpenter 팬츠 흑청 제품을 매치해줘서 전체적으로 컬러감 자체가 통일되면서도 티셔츠 뒷면에 들어간 레드 포인트가 강조되도록 스타일링해봤습니다. 여름 코디에 액세서리가 빠질 수 없겠죠? 펜던트가 들어간 목걸이와 함께 티셔츠 뒷면에 들어간 레드 포인트에 맞춰서 레드 컬러의 스냅백을 매치해줬습니다. charcoal과 흑청의 경우 둘 다 살짝 색이 바랜 느낌이라서 러프하면서도 시크한 매력을 연출하기 좋은데요. 거기다 티셔츠 뒷면과 모자에 강렬한 느낌까지 더해주는 레드 포인트까지 들어가서 올여름 러프한 매력을 뽐내고 싶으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릴게요. 이번에 보여드릴 코디는요, 도미넌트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제품이죠. 도미넌트의 베스트셀러인 프린팅 반팔 티셔츠를 활용한 코디인데요. 상의로는 티셔츠 자체만으로도 포인트가 될 만큼 시선을 강탈하는 좀비 프린팅이 들어간 반팔 티셔츠를 흰색 티셔츠와 함께 layered 해줬고요. 팬츠로는 화이트 스티치가 들어간 블랙 컬러의 밴딩 조거 팬츠를 매치해줬습니다. 마지막으로 street한 무드를 더해주기 위해서 헤드폰과 백팩을 착용해서 전체적인 코디의 완성도를 높여줬는데요. 도미넌트의 프린팅 반팔 티셔츠의 경우 완벽한 핏감과 더불어서 프린팅 역시 굉장히 매력적인 제품이기 때문에 활용도가 매우 높은 제품인데요. 캐주얼한 느낌의 청바지나 컬러감이 들어가 있는 면바지 혹은 스포티브한 느낌의 반바지에도 쉽게 매치할 수 있어서 프린팅 티셔츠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각종 프린팅별로 쟁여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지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베이직한 롱슬리브와 매치해서 상의에 변화를 주시는 방법으로도 다양하게 스타일링이 가능한데요. 어때요? 프린팅 때문에 그런지 살짝 섹시, 치명적인 느낌도 들면서 street한 무드가 철철 흘러넘치지 않나요? 여름철 반팔 아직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필수템으로 도미넌트 프린팅 반팔 티셔츠 적극 추천드릴게요.
이번에는 조금 밝고 컬러감 있는 느낌으로 가볼까요? 상의로는 전면과 후면에 그린 컬러 포인트가 들어간 화이트 티셔츠를 착용해줬고요. 팬츠로는 개인적으로 올 이천이십이 년 에스에스 컬렉션 제품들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도미넌트만의 특유의 톡톡 튀는 색감을 느낄 수 있는 유니섹스 카펜터 켈리 그린 팬츠를 매치해줬는데요. 팬츠에 들어간 컬러가 흔히 볼 수 있는 그린 컬러가 아니라 연두색에 가까운 밝고 경쾌한 느낌의 그린 컬러다 보니까 팬츠 자체만으로도 유니크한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제품인데요. 추가로 그린 컬러와 잘 어울리는 옐로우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목걸이와 그린 컬러의 모자를 함께 매치해서 전체적으로 컬러감이 살아있는 생기로운 느낌으로 스타일링 해봤습니다. 확실히 티셔츠와 팬츠에 들어간 생기롭고 풋풋한 느낌의 그린 컬러가 눈에 확 들어오다 보니까 여름 느낌이 물씬 나는 것 같죠? 컬러 포인트를 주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여름철 사진빨 잘 받는 바캉스 룩을 찾고 계신 분들에게 딱 어울릴 것 같네요. 여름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컬러 두 가지 중 그린 컬러를 활용한 코디를 보여드렸다면 이번에는 바다를 연상케 하는 청량한 느낌의 블루 컬러를 활용한 코디 보여드릴 건데요. 상의로는 도미넌트의 Design Archive 클럽 반팔 티셔츠를 블루 컬러의 반팔 티셔츠와 함께 레이어드해서 착용해줬고요. 팬츠의 경우 도미넌트의 유니섹스 카펜터 연청 데님을 매치해줬습니다. 이너로 착용한 블루 컬러의 반팔을 겉에 입은 도미넌트 아카이브 티셔츠와 함께 roll up해서 티셔츠 전면 그리고 뒷면뿐만 아니라 소매 부분에도 블루 컬러 포인트가 보일 수 있도록 실루엣을 조절해줬고요. 티셔츠 뒷면에 들어간 프린팅이 사이즈 자체도 크고 또 매력적이기 때문에 뒷부분이 잘 보일 수 있도록 티셔츠의 앞부분만 살짝 넣어서 스타일링 해줬습니다. 마지막으로 액세서리나 아우터 대신 같은 블루 계열의 맨투맨을 어깨가 아닌 크로스백처럼 crossbody의 형태로 묶어서 포인트를 줬는데요. 요즘은 또 이게 대세라고 하는데 오, 괜찮은 것 같은데요? 전체적으로 화이트와 블루 컬러를 활용했다 보니까 보고만 있어도 시원하고 청량한 느낌이 들어서 올여름 바다 혹은 바캉스 계획 중이신 분들에게 정말 잘 어울릴 것 같네요. 이번에는 다시 시크한 느낌으로 가볼까요? 상의로는 뒷면에 들어간 프린팅이 매력적인 메시아 오버핏 반팔 티셔츠를 착용해줬고요. 팬츠로는 티셔츠와 같은 블랙 컬러의 카펜터 팬츠 제트 블랙 컬러를 매치해줬습니다. 여기에 시크한 느낌을 조금 살려주기 위해서 볼드한 메탈 장식이 들어간 벨트를 착용하고 포인트가 들어간 뒷면 프린팅이 가려지지 않게 티셔츠 앞부분만 바지 안으로 넣어서 실루엣을 조절해줬는데요. 뒷면에 비해서 앞면이 조금 심심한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액세서리 추가해볼까요? 블랙 컬러 베이스에 전면 포인트가 들어간 볼 캡과 함께 길이감이 짧은 체인 목걸이를 추가해서 조금 더 세련되고 시크한 느낌으로 스타일링해봤는데요. 확실히 이렇게 보니까 전면과 뒷면 모두 심심하지 않고 세련된 느낌이죠.
여름철에도 나는 핏한 느낌이 좋다 혹은 all black 느낌의 코디가 좋다 하시는 분들에게 이번 코디 추천드릴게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코디는요, 살짝 귀여운 느낌의 코디 준비했는데요. 상의로는 귀여운 곰돌이 프린팅이 들어간 도미넌트의 벨리베어 티셔츠를 매치해줬고요. 팬츠로는 도미넌트의 스티치 디테일이 들어간 그레이 컬러 조거 팬츠를 착용해줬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액세서리 빠질 수 없겠죠? 팬츠 컬러에 맞춰서 같은 그레이 계열의 크로스백을 착용해줬고요. 진주와 실버 체인이 함께 들어가 있는 목걸이를 매치해서 전체적으로 화이트와 밝은 그레이 계열의 컬러들로 컬러감의 통일감을 줘봤습니다. 도미넌트의 그레이 컬러 스티치 팬츠의 경우에는요, 바지 아랫부분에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는 스트링이 따로 달려있어서 스타일링에 맞춰서 조거 팬츠의 형식 혹은 와이드 핏으로도 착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활용도도 높고 허리 부분에 들어간 밴딩 디테일과 원단 덕분에 활동성까지 좋은 제품이라서 지금 제가 입은 것처럼 살짝 캐주얼한 무드를 즐겨 입으시는 분들이나 스트릿한 무드를 즐겨 입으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티셔츠 맛집이라고 불리는 도미넌트의 화려하고 톡톡 튀는 올 이천이십이 년 여름 신상품들을 활용한 키 작은 남자 반팔 스타일링 코디 모음 모두 보여드렸는데요. 유니크한 프린팅과 쉽게 찾아볼 수 없는 색감의 제품들은 물론 티셔츠 핏과 퀄리티까지 뛰어나 착용감까지 좋아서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정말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브랜드인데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구독자 이벤트 진행 중이니까요. 이벤트 내용 참고하셔서 선물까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가오는 여름, 아직 어떤 티셔츠를 사야 할지 망설이고 계신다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도미넌트의 제품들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각 코디에 활용된 제품들의 경우는요, 아래 더보기란에 적어둘 테니까요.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